요양원에 계셔서 저 그 자리를 참석을 못 하셔요.
예.
힘들으셔서.
예.
그래서 이제 제가 아버님한테 여기 끝나고 저희 집으로 오셔서 점심이나 저녁 제가 하겠습니다.
아이고 착해라.
할머님을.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첫 해 때 그런 거죠.
첫 해 때 이쁘게 보이려고.
그래서 첫 해 때 <laughs>
결혼 첫 해 때.
결혼 첫 해 때?
본인이 안 해요.
첫 해만?
아니요. 이제 쭉 해온 거죠. 근데 이제 할머니를 모셔서 저희 가까우니까 요양원이 우리 집에선 가까우니까 저희 집까지는 올 수는 있어요.
아, 보통 요양원에서 이렇게 뭐 휠체어 해가지고 이렇게 모시죠.
할머니가. 네네네네. 5분 거리니까.
예. 예, 명절 때는.
아이고 착해라.
예.
근데 제가 요리를 좀 그렇잖아요.
워낙 잘하잖아요.
너무 잘하잖아요.
예.
그래서 이제 추석 때 <laughs> 이제 토란국을 끓여야 되잖아요.
예.
그래서 토란국을 네, 이제 왜냐면 이제 저희 집에서도 이제 상을 차려야 되잖아요.
토란국을 끓여? 레나 씨가?
그래서 토란국에 뭐 반찬에 뭐
그렇지.
토란도 알아?
잡채 이제 이걸 해야 되는데 저희 아빠가 또 요리를 잘해요. 그러니까 제가 예.
이북 분이신데 요리를 굉장히 잘하세요, 장인어른이.
근데 아빠가 이제 내가 못하는 거 첫 이제 딸이 첫 해 시집 가서 뭘 하겠어요.
아.
아버님이랑 할머니 모셔서 내가 해줄게, 내가 가서 해줄게.
이야. 아버지 도움을 받았구나.
친정아버지가 와주셨어.
네네. 근데 이제 아버님이 오셨어요.
정말?
네. 그래서 토란국과 뭐 잡채, 뭐 갈비찜 이것저것 다 만들어 주셨어요. 이제 아버님이 드시는데 너무 맛있는 거죠. 그 토란국이 정말 너무너무 맛있는데 <gasps> 어머, 아가 이거 너무 너무
며느리가 한지 알 거 아니야.
그러니까요.
그렇죠. 이제 제가 다 차린 걸로 아시는 거잖아.
어.
이거 너무 맛있다고 이러면 토란국 이렇게 맛있는 토란국 처음 먹어본다고 이러면서 저는 이제 막 좋아가지고 아 그러세요? 이러면서 매년 매년 제가 해드릴게요. <laughs> 그래서 매년
아니, 어디서 이런 요리가 났는지 막 호풀 막 떨더라니까요.
안 돼.
야, 무덤을 팠네.
제가 매년 해드릴게요. 심지어 아버님 드시고 싶을 때 언제든지 오세요.
아니, 토란이 뭐 사시사철 있냐고 그게.
그랬어요.
예.
세상에.
그러고서 1년이 지났어요. 당연히 모든 제사, 큰 집에서 제사 끝나고 우리 집으로 오는 게 이제 그게 리드, 이제 그게 루틴 코스가 된 거예요.
당연시가 됐지.
코스네.
그러면 네네네네.
공식 일정이구나. 예, 딱, 예.
그럼 우리 집에 오면 근데 그 해 아빠가 없었어요.
아, 어디 외국 나가셨어요?
한국에
외국에 저는 우리 엄마 아빠가 이제 외국을 많이 다니시니까 안
어떻게?
큰일 났다 이제.
계신 거예요. 큰일 나죠.
어떻게 그러면?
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서 아빠한테 레시피를 받았어요. 근데 간단해요. 뭐 그냥 양지고기 사서 우리 고기 뭐 이렇게.
그 맛이 안 나지.
그쵸. 그 맛이 안 나는 거죠.
큰일 나지. 어떻게
아버님 표정이 싹 바뀌면서 이러면서 계속 드시더라고요.
딱 한술 딱 뜨자마자 표정이 정말 싹 바뀌시더라고요.
그래서 저는 진짜 식은땀이 뻘뻘뻘뻘뻘뻘 흘리면서 아이고 어떻게 하지? 이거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하지? 계속 눈치 보면서 <laughs> 결국에는
아픈 척 해야 돼. <coughs> 아픈 척 해야 돼.
결국에는.
아버님한테 들켰죠. 왜냐면 그 맛이 정말 아니었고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아버님 이거 작년에는 우리 아빠가 와서 해주셨다.
예. 아.
근데 매년 그거를 기다리세요.